겨울은 어김없이 찾아왔고 아야빠는 이번 겨울에도 백업 단열을 가장 먼저 했어요. 아야빠 구독자라면 모두 백업 단열 잘 알고 계시죠? 가장 간단하면서도 단열 효과가 좋은 필수 단열법이니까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. 안녕하세요, 아야빠입니다. 오늘은 두께 3cm짜리 이 백업하고 고무밴드가 필요해요. 백업을 반으로 접고요. 고무밴드를 끼웁니다. 고무밴드는 저는 한 20cm쯤 너비로 끼웠고요. 상황에 따라서 밴드를 좀 더 촘촘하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이제 고무줄 간격을 맞춰주고 백업을 일자로 정렬해줍니다. 다 됐으면 가운데 부분을 잘라서 둘로 나눠줄게요. 이제 커터칼로 칼집을 내줄 건데요. 7에서 10mm 정도 깊이로 각각의 고무줄 위치에 내는 거예요. 칼집 낸 곳에 고무밴드를 넣어줍니다. 칼집이 잘 안 보여서 그때그때 바로 넣어줬어요. 다 됐으면 이제 뒤집어서 반대쪽도 똑같이 칼집을 냅니다. 밴드를 살짝 옆으로 밀고 칼집을 낸 다음 다시 끼워주면 돼요. 다 됐어요. 이제 이걸 방문 아래에 끼워줍니다. 아기 키우는 집들은 침대 없이 방바닥에서 생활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방문 아래 틈새로 생각보다 많은 외풍이 생기는 걸 느끼셨을 거예요. 문 사이즈에 맞춰 남은 부분을 잘라냅니다. 이제 백업 칼집 낸 자리가 위쪽으로 오도록 잘 맞춰줍니다. 이렇게 하면 아래쪽이 긁혀서 고무밴드가 끊어지는 걸 막을 수 있겠죠. 다 했어요. 상가나 사무실 유리문 있잖아요. 그런데도 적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잘 막아줬죠? 예.